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라헬은 매우 외롭습니다. 아이들 웃음소리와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는 유일한 장막, 그 장막 안에 홀로 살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사랑해주는 남편 야곱이 있기는 하지만 그 남편이 매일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 야곱이라도 찾아오지 않는 밤이면 라헬은 아마도 사무치는 고독과 외로움에 침상에서 흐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라헬은 부끄럽습니다. 혼자만 아이를 낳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한때 다른 여인들의 질투의 대상이던 라헬이 이제 사람들의 수군거림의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외로움과 부끄러움에 몸부림치며 침상에서 흐느끼는 것이 사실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적막한 그 밤, 라헬이 외로움과 수치와 비통한 마음으로 몸부림치는 그 밤이 하나님께서 비로소 라헬을 생각하신 밤이기 때문입니다. 돌이켜보니 하나님께서는 라헬이 잘나가고 사람들에게 주목받을 때는 외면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임신이 되지 않음으로 인해 길이 막히고 속상하고 외롭고 부끄러울 때 그를 비로소 생각하셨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무엇이 진정한 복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줍니다. 우리 생각에는 내 계획대로 일이 풀리고 모든 일이 형통하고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것이 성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 계획대로 안 되고 길이 막히고 세상에서 실패하는 것이 때로 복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때 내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가난한 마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생각해 주시는 낮은 마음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 언제나 은혜도 낮은 마음으로 흘러갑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낮고 겸손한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